자, MJ 학생이 앞으로 해나가야 될 숙제를 한번 정리를 한번 쭉 해볼게요. 일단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 표를 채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표에 대한 이해가 중요해요. 그래야 실제로 사용할 때 어떻게 쓸지를 알죠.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가 진도를 못 나가고 있긴 합니다. 요거 지금 요렇게 세 개와 요렇게 세 부분을 하고 있는데 이 세 부분을 제가 항상 첫 번째 문장을 요만큼을 주고 나서 이렇게 확장하고 이렇게 확장하는 식으로 해 나갔죠. 지금까지. 여기도 마찬가지. 여기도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확장을 해나가는 식으로 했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스스로 문장을 만드는 능력이 없으면은 그러면 이 표의 확장의 의미가 하나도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우리가 어떻게 한다? 이거를 영작을 낼 거예요. 제가 여기에 들어가는 문장을 저한테 하루에 이거 5개 그리고 이거 5개, 일반 동사 기본문 5개랑 비동사 기본문 5개를 저한테 제출을 하세요. 그러면 제가 그 중에서 맞는 것을 골라서 그걸로 숙제를 하세요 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를 제출할 때 일반 동사 부분 당연히 여기에 해당하는 부분이 뭐 am, are, is 중에 하나가 되니까 별로 그렇게 뭐 제가 확인 안 해봐도 될 부분이긴 한데 이 부분은 아무래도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이 5개 문장을 제출할 때 얘네들도 5개 똑같이 제출을 해야겠죠? 그렇게 해서 저한테 카톡으로 주세요. 그러면은 그 중에서 맞는 문장을 제가 고르고 틀린 문장은 첨삭을 하든 어떻게 하든 하는 식으로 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제가 다 만들어줬다면 오늘부터는 스스로 한번 해보는 형식으로 넘어갑니다.